여러분 혹시 양파가 건강에 치명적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막연히 채소라서 몸에 좋을 거라는 착각 때문에 함부로 드시다간 오히려 각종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특히 고기를 드실 때 양파를 자주 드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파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딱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의 효능에 대해 아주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맵고 짠 식습관 때문에 암 발병률이 일 위인데 이때 양파를 꾸준히 드신다면 양파 속 폴리페놀과 퀘르세틴 성분이 암세포를 억제하고 체내 발암물질 생성을 막아 항암에 탁월한 효과를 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양파도 무슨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지루하시더라도 반드시 끝까지 보셔서 가족들의 건강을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양파와 최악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양파즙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아침에 식사할 시간이 없어 양파즙으로 대체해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양파즙은 먹기도 간편하고 풍부한 영양소가 있을 거라는 생각에 많은 분들이 드십니다. 실제로 양파는 인슐린을 낮춰 혈당을 조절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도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양파더라도 즙을 내서 먹을 경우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채소와 과일을 씹어서 먹을 경우 섬유소와 과육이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똑같은 당 지수라도 혈당이 매우 천천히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양파를 즙을 내버리면 농축되면서 당도가 올라가고 씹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체내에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나 양파에는 칼륨이 백 그램당 백오십 밀리그램으로 풍부하기 때문에 즙으로 만들어서 자주 드시게 되면 평소 당뇨로 인해 신장이 약해진 분들은 칼륨 배출이 원활히 되지 않고 몸에 쌓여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체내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피로감, 설사, 구토, 근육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심할 경우 저혈압, 부정맥, 심장마비까지 유발하게 됩니다. 평소 몸에 아무런 이상이 없던 분이라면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혈당 관리가 필요하거나 신장이 약한 분들은 양파즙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양파뿐만 아니라 사과즙, 포도즙처럼 과일을 즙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내용물이 농축되고 부피가 줄어들어 나도 모르게 더 많은 양을 먹게 되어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건강즙들은 고온에서 오랫동안 끓이기 때문에 각종 비타민이나 식이섬유들이 파괴되어 원래의 효능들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과일은 즙으로 내서 먹는 것보다 그 자체로 씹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이때 양파의 매운맛 때문에 씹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양파 껍질을 차로 우려서 먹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양파 껍질에는 치매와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늦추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아침마다 차로 우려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순히 즙을 내서 먹으면 과일의 효능을 빠르게 섭취할 수 있으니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저희 아버지 같은 분이 계신다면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양파와 최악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튀김입니다. 요즘은 치킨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튀겨 먹으면서 양파도 기름에 튀겨 먹는 분이 많으신데요. 저희 어머니는 양파를 동그랗게 잘라서 링 모양으로 요리해 주시면서 막연히 양파니 그래도 몸에 좋겠거니 생각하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양파더라도 기름에 튀기는 순간부터 독으로 돌변하게 됩니다. 고온의 기름에서 음식이 튀겨지면 고혈압을 유발하는 트랜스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과 각종 포화지방 등 몸에 최악인 성분들을 발생시키는데요. 특히 양파에 밀가루를 입혀 고온에서 튀기면 당독소라는 물질이 생기는데 당독소가 몸에 쌓이게 되면 세포에 염증을 일으켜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고 뇌세포에도 악영향을 미쳐 기억력을 저하시키고 치매를 유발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당독소는 잘 분해되지도 않아 체내에 그대로 쌓이게 되어 이러한 튀김을 자주 먹게 되면 결국 암과 뇌질환까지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먹었는데 아무런 이상이 없었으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먹자마자 바로 암에 걸리는 게 아니라 체내에 쌓여 결국 노년에 발생하기 때문에 당장은 문제가 없더라도 반드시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모르면 정말 큰일 나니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양파와 최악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꿀입니다. 양파와 꿀을 직접 같이 먹는 경우는 없겠지만 가끔 양파가 들어간 요리를 할 때 설탕 대신 꿀을 넣거나 양파와 꿀을 섞어 만든 양파꿀 절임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양파 속 비타민은 꿀의 효소 반응을 억제하여 꿀의 효능을 감소시키고 양파의 섬유소가 꿀의 소화 효소를 만나게 되면 소화에 무리를 주어 설사와 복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유화알릴 성분은 휘발성이라 꿀과 만나면 장에서 가스를 만들어 복부 팽만감과 지독한 방귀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같이 먹기보다는 두 시간 정도 소화할 시간을 두고 개별적으로 먹는 게 좋습니다. 저희 할머니처럼 마냥 몸에 좋은 두 음식이니 함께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반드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은 양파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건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럼 양파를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드시려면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깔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반드시 끝까지 보셔서 가족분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양파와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돼지고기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고기가 없으면 식사를 못할 정도로 육류를 좋아하시는데 다른 고기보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께도 사랑을 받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처럼 소화에 부담이 된다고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때 양파와 함께 드신다면 양파 속 단백질 분해 효소가 소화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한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황화아릴 이위와 장을 자극해 소화력을 높이고 식욕을 끌어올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양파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돼지고기 같은 육류와 요리하면 고기 특유의 잡내를 없애고 퀘르세틴 성분이 지방 성분을 분해하기 때문에 체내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특히 양파 속 알리신 성분과 고기의 비타민 비원이 만나게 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으로 바뀌는데 이는 근육과 에너지를 생성하며 피로 회복, 체력 증진 등 나이가 드실수록 꼭 필요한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간혹 채식을 하는 게 건강에 좋다는 소문을 듣고 고기를 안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들기 때문에 고기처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드셔야 하는데요. 단순히 근육만 감소하는 게 아니라 면역력이 저하되고 당뇨나 고지혈증 등 각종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육류가 소화에 부담이 된다면 양파와 식초를 함께 곁들여서 드시기 바랍니다. 양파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식초입니다. 양파는 혈관 건강에 탁월하기 때문에 하루에 반 개씩만 먹어도 당뇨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항염, 항암 효과가 뛰어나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필요한 음식인데요. 이 양파가 식초와 만나게 된다면 그 효능들이 배가 되어 최고의 궁합이 만들어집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초산은 체내에서 살균 및 해독작용을 하며 성인병을 예방하고 동시에 양파 속 유화알릴 성분과 식초의 부신피질 호르몬이 결합하여 우울증, 스트레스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식초의 신맛을 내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구연산과 초산은 양파와 만날 경우 혈중 지질 감소에도 탁월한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식초 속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압을 조절하며 식초의 유기산 성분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기 때문에 소화가 어려우신 분들은 꼭 두 음식을 함께 드시기 바랍니다. 양파와 최고의 궁합인 세 번째 음식은 콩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항상 콩밥을 드시는데 건강에 필수적인 음식이었습니다. 콩에는 나이아신이라는 비타민 비쓰리가 풍부한데 양파의 퀘르세틴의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시켜주고 반대로 양파의 베타카로틴은 콩의 불포화 지방 흡수율을 높여주는 상호작용을 합니다. 특히 콩 속 나이아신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혈압을 낮춰주고 뇌인지 능력 개선, 염증 완화 등 신체 속 생화학적 반응에 다양하게 관여하는 영양소입니다. 콩은 밥에 넣을 뿐만 아니라 땅콩이나 완두콩 등 종류가 다양하니 기호에 맞게 요리하고 양파가 들어간 음식과 함께 드시면 건강에 탁월하답니다. 이렇게 궁합이 좋은 음식들 외에도 양파 자체만으로도 건강하게 먹는 방법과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를 썬 직후 조리하기보다는 실온에서 삼십 분 정도 놔둔 후 조리하는 게 좋다는 사실 아셨나요? 이유는 양파가 공기와 접촉하면 양파 속 황화아릴 성분이 체내에 유익한 성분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양파를 썰 때도 공기와 닿는 면적이 많도록 잘게 썰어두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황화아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나이가 들었을 때 혈액이 뭉치는 혈전을 방지하기 때문에 고혈압과 심근경색 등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양파를 손질하실 때 양파의 갈색 껍질뿐만 아니라 살짝 색이 비치는 두 번째 껍질까지 모두 벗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칼슘과 마그네슘이 약 구십오 퍼센트 손실된다고 합니다. 겉껍질에 가까울수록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껍질 속 알맹이보다 삼십 배 이상 많기 때문에 세포 노화를 막고 치매까지 예방한다고 하니 되도록 양파 껍질은 최대한 적게 벗겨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를 사용하기 위해 껍질을 까보면 안에 검은 곰팡이가 핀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이런 곰팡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냥 물에 씻거나 그 부위만 도려서 사용하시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양파의 곰팡이에는 파튤린이라는 독소가 생성되는데 눈에 보이는 부위를 아무리 도려내더라도 이미 양파 전체에 퍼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튤린이 몸속에 들어올 경우 설사나 구토는 물론이고 심할 경우 위궤양과 위암까지 유발한다고 합니다. 이 독소는 백 도 이상 물에 끓여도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아까워하지 말고 바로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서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주위에 건강이 필요한 가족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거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책임자였습니다.